안녕하십니까, 이질락입니다. 앞으로 구원론에 대한 영상을 몇 차례 올릴 계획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구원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가장 기본적인 차원에서 말하자면 죄 때문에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을 건져내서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구원에 대해서 한두 마디로 명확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구원의 다양한 측면들을 우리들에게 열심히 설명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의 주관적인 판단대로 우리들에게 비교적 익숙한 것, 성경에 자주 나오는 것, 그리고 중요한 개념을 담고 있는 것 등등 이런 순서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을 많이 찾아보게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들을 많이 찾아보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들을 빨리빨리 지나가는 방식으로 언급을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천천히 보시면서 그 성경 말씀들을 잘 찾아보시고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구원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 혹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혹은 천국 시민권을 얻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천국이라는 말도 나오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도 나오죠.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과 하나님 나라와 연관해서 많이 사용되는 동사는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천국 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성경을 보면 천국에 들어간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매우 어렵다는 취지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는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신다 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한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도 나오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다라는 표현도 성경에 가끔씩 등장합니다. 특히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다 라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술 취함이나 방탕함과 같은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라고 합니다. 그 이외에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다는 표현도 나오고, 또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이와 관련된 표현들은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한번 공부하시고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구원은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 영생이라는 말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 즉 공관복음에서도 나오기는 하지만 요한복음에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주로 천국이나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 반면에 요한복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은 작게 나오고 영생이라는 말이 훨씬 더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영생도 들어간다 라는 표현과 함께 사용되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는다 혹은 영생을 받는다 라는 표현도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영생에 들어간다, 하나님 나라를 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손이 범죄하면 그 손을 자르고서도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 그리고 내 눈이 범죄하면 눈을 빼고서라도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을 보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와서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은 영생을 상속받는다 라는 표현이 나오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고 하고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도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 것, 이것이 구원입니다. 영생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구원입니다. 세 번째로 구원은 하나님의 무죄 판결, 즉 칭의입니다. 칭의라는 말은 신학 전문 용어로서 일상생활에 잘 쓰지 않는 말이긴 하지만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칭의라는 단어 자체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 대신 성경에서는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라는 표현은 매우 자주 등장합니다. 구원은 칭의를 얻는 것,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입니다. 일상 언어로는 뭐라고요? 일상 언어로는 하나님의 법정에서 무죄 판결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의롭다 라고 공식 발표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주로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이 칭의를 가장 잘 설명해 주고 있는 성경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특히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사 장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일 절을 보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이라는 우리가 굉장히 자주 듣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도 칭의에 대한 설명으로 자주 거론되는 본문인데, 십육 절 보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칭의에 관한 말씀이고, 이 칭의는 일상 언어로 뭐라고요? 무죄 판결. 하나님의 무죄 판결. 이것이 곧 구원입니다. 네 번째로, 구원은 죄 용서 혹은 죄 사함입니다. 앞서 칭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칭의는 죄 용서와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를 합친 것이 칭의라고 신학에서는 가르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신칭의에 관한 영상을 올릴 텐데 그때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구원은 죄 용서를 받는 것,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은 주기도문의 내용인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죄 용서가 구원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내 죄 사함을 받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은 예수님께서 성찬을 베푸실 때 포도주를 주시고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포도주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 죄사함을 얻게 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칠 절은 사가랴의 예언인데 이 예언의 말씀 중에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외에 에베소 일 장 칠 절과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서는 속량 곧 죄사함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속량이 곧 죄사함이고 이것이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어, 그런데 속량이 뭐죠? 속량은 바로 다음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신 것, 곧 속량 혹은 구원입니다. 먼저 용어의 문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의 성경에서는 구속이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이렇게 표현을 했고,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라는 표현은 신학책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구속이라는 말은 일상 언어에서는 사람을 속박하거나 억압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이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박한다 이런 뜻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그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개역 개정 성경이 나오면서 이 구속이라는 말을 거의 전부 다 속량이라는 말로 바꾸었습니다. 속량이 무엇입니까? 속량은 일상 언어로 하면 몸값을 지불해서 그 사람을 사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하면 속량은 몸값 지불입니다. 구속은요? 구속도 몸값 지불입니다. 성경에서는 속량이라는 말도 나오지만 이 속량이라는 말과 함께 값으로 산 것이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속량은 값으로 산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과 칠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는 표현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자기의 피로 사신 것, 그것이 교회고 그것이 구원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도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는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외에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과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에도 속량이라는 말씀이 나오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말씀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구원은 무엇이냐? 구원은 다시 태어나는 것, 거듭나는 것, 혹은 중생입니다. 중생이라는 말도 신학 전문 용어입니다. 일상 언어로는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거듭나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설명을 덧붙이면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중생 혹은 거듭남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해 주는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니고데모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서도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것이 곧 거듭났다는 것이고 중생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한편 거듭남을 의미하는 다른 성경적인 표현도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서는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 새 사람이 되는 것, 이것도 거듭남, 다시 태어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을 말씀해주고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로 구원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보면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권속이란 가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즉 거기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잘 가르쳐주는 중요한 성경 본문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이고, 둘째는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두 성경 본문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내용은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계심으로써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요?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구원은 하나님과의 화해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화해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성경 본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하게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십 절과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화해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달리셨다는 뜻이 그 안에 함축되어 있는 거죠. 실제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라는 말씀도 성경에 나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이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속하려 화목제물이 되셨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 성경에는 화해라는 말보다는 화목이라는 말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화목이라는 말은 화해라는 뜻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성경에 나오는 모든 화목이 화해라는 뜻은 아닙니다만 많은 경우에 성경에 나오는 화목이라는 말은 화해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성경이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다양한 그림들, 다양한 묘사들에 대해서 여덟 가지 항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외에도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여덟 가지보다 더 많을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아, 이 새로운 피조물은 거듭남 중생할 때 말씀드렸죠. 어쨌든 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었다, 이런 말씀도 있고요. 빛의 자녀가 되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 그런 말씀도 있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이런 모든 것이 우리의 구원을 설명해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쭉 여태까지 성경 말씀 중심으로 찾아보았기 때문에 이게 지루한 작업일 수는 있습니다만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성경 말씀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이런 개념들을 잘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구원에 대해서 한마디로 딱 정의를 내리지 않습니다. 구원은 이것이라고 한두 마디로 정의할 수 없는 굉장히 풍성하고 넓은 무엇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구원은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여러 가지 그림, 여러 가지 이미지들의 총집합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습을 한번 해보지 않고요. 복습 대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원은 단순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단순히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단순히 하나님의 무죄 판결을 받는 것, 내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단순히 죄사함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바 된 것, 속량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단순히 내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것, 내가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단순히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합친 것보다 훨씬 더 넓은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의 다양하고 폭넓은 측면을 잘 이해하시고 구원에 대한 이해의 폭을 더 넓혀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구원을 우리들의 온 몸으로, 온 삶으로 살아내고 표현하고 드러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구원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끝이고요. 다음번에는 구원의 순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하니까 다음 영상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